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웩입니다. 오늘 할 것은 애니메이션 극장판 리뷰입니다. 정말 좋아하는 작품이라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바로 그 작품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이일 날 개봉한 키타로의 탄생 게게게의 수수께끼입니다. 일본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 날 나왔습니다. 이 작품은 게게게의 키타로의 육 기의 극장판이자 백 주년 기념 작품이기도 합니다. 무려 백 주년입니다. 육 기의 극장판이라고 해서 스토리를 알고 봐야 하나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스토리를 몰라도 약간 스토리를 알면은 재밌게 보겠지만, 더 재밌게 보겠지만, 스토리를 몰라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었기 때문에 이 작품을 보고 게게게의 키타로의 애니메이션도 입문할 수 있게 해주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일본, 일본 요괴, 일본 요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괴롭히는 요괴를 키타로라는 주인공 요괴가 쓰러뜨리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번 극장판에서는요, 키타로의 아버지와 그의 벗이 된 인간 친구가 메인으로 나와 이야기를 펼쳐나갑니다. 주인공이 두 명이라는 얘기겠죠? 이 영화를 볼 때 주의할 점은 십오 세 관람가이고 영화의 감독인 코가고라는 분이 이 작품은 성인으로 타겟, 성인을 타겟으로 한 무서운 극장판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무서울 수도 있다입니다. 하지만 무서운 걸 못 보는 저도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중간중간에 고어한, 고어한 장면들이 좀 나옵니다. 고어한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못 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고어했습니다. 그거 제외하고는 괜찮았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고어한 장면들은 잠깐 나오는 거라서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영화의 시점이 쇼와 삼십일 년, 천구백오십육 년, 즉 태평양 전-, 전쟁 이후기 때문에 살짝살짝 전쟁 관련된 내용이 나온다는 걸 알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키타로의 작가님이신 미즈키 시게루라는 분이 정말 이 전쟁에 대해서 정말 깊게 생각하시고 깊게 생각하시고 정말 이걸 어떻게 설명할지 모르겠는데 정말 생각을 좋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나무위키에서 한번 찾아보시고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요괴 이런 쪽을 좋아하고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재밌게 봤고, 애니메이션으로 제 작품을 볼 때도 정말 즐겁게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한번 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극장판 리뷰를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 번쯤 이런 류의 극장판, 이런 류의 애니메이션도 한번, 한번 입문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럼 여기까지 우웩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